안녕하세요, 민영입니다. 제가 와카오셀의 새 모델이 되어 이렇게 인사드리게 되었습니다. 와카오셀 제품들을 지금 제가 직접 사용하고 있는데 이 제품이 진주 추출물로 만들어서 그런지 제 피부도 요즘 진주처럼 빛나진 것 같더라고요. 와카오셀만의 진주 추출물 비밀을 파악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게요. 천연 수용성 보석 진주 와카오셀 제품은 사용해보시면 화이트닝 효능, 탁월한 보습, 눈가주름 개선 등 여러 가지 효능 덕분에 광채나는 피부를 만드실 수 있을 거예요. 와카오셀 공식 SNS를 통해 다양한 콘텐츠를 올리고 있으니까 저희 와카오셀 공식 계정을 많이 많이 팔로우해주세요.